공감 능력의 뇌과학적 해석. 행복한 브레인. 공감 능력은 단순한 감정적 따뜻함이 아니라 인간 뇌가 가진 정교한 정보 처리 시스템의 결과이다. 현대 뇌과학은 공감을 정서적 공감과 인지적 공감 두 가지로 구분한다. 정서적 공감은 타인의 감정을 느끼는 능력, 인지적 공감은 타인의 감정을 이해하는 능력이다. 이 두 과정은 서로 다른 뇌 영역에서 작동하지만 조화롭게 연결될 때 가장 높은 수준의 공감이 발현된다. 정서적 공감의 핵심은 미러뉴런 시스템이다. 우리가 누군가의 슬픈 표정을 보거나 눈물이 고인 목소리를 들으면 같은 감정이 번져오는 이유는 바로 이 신경세포 때문이다. 미러뉴런은 타인의 행동과 감정을 거울처럼 반사하며 이는 섬엽과 전측 대상피질과 함께 작동해 타인의 고통을 즉각적으로 감지한다. 특히 전측 대상피질은 타인의 고통을 실제 신체적 통증처럼 받아들이는 경향을 만들어내며 이를 공감적 고통이라고 부른다. 반면 인지적 공감의 중심은 전전두엽이다. 전전두엽은 타인의 입장을 논리적으로 이해하고 상황의 맥락을 분석하며 감정적 반응을 조절하는 역할을 한다. 즉, 저 사람이 왜 그런 행동을 했을까? 라는 사고는 전전두엽 기반의 인지적 공감이다. 정서적 공감이 함께 느끼는 능력이라면 인지적 공감은 지혜롭게 바라보는 능력인 셈이다. 흥미로운 점은 공감 능력은 선천적인 요소도 있지만 훈련과 환경에 따라 충분히 강화될 수 있는 신경가소성의 영역이라는 점이다. 명상, 마음챙김 호흡, 경청 훈련 등은 전측 대상 피질과 전두엽의 활성도를 높이며 공감력을 향상시키는 것으로 보고된다. 타인을 이해하려는 의지가 반복되면 공감 관련 회로가 더 강하게 연결되는 것이다. 결국 공감은 감정만으로 이루어진 능력이 아니라 뇌 속 여러 회로가 협력하여 인간을 인간답게 만드는 고차원적 기능이다. 공감력이 높은 사람은 단지 따뜻한 사람이 아니라 뇌가 더 정교하게 타인의 신호를 읽고 반응하는 사람이라 할 수 있다. 공감 능력의 뇌과학적 해석. 행복한 브레인. 이 글이 도움이 되셨다면 행복한 브레인이 더욱 행복해지게 좋아요, 구독, 그리고 알림 설정을 부탁드립니다. 끝까지 봐주셔서 감사합니다.